셀프 세차장에 왔어요. 엊그제 세차했는데 뭔 먼지가 이렇게 많아? 차에서 과자 먹지 말라니까 또 먹었네. 아, 순정 매트 관리하기 힘들다. 코일 매트 하나 사야 되나? 형, 괜찮은 코일 매트 없을까?
몰라, 이 새끼야.
째깍이 형, 나 코일 매트 광고 들어왔거든?
응? 응.
영상 촬영 좀 도와줄 수 있겠노?
내가 아끼는 동생이니까 이 광고를 시간 나는 대로 도와줘야지.
아이고, 고마워 형.
그래요. 화이팅.
음.
잘해보자.
안녕하세요, 스마일 유정입니다. 제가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출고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되었는데요. 댓글들을 보니까 장의차를 닮았니, 로디우스를 닮았니, 또 테일 램프는 뼈다귀를 닮았다 그러고 도대체 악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도대체
째깍이 형 실내 한번 찍어줘봐.
오케이.
실제로 실물을 보면요, 디자인이 나쁘지 않아요. 유니크합니다. 내장은 피칸 브라운 컬러예요. 째깍이 형, 우리 울산 가서 이 차 같이 출고해 왔잖아.
음.
차 어떤 거 같아?
어, 차가 되게 넓고 하이브리드라서 되게 감성이 되게 좋고 가족이 타기에 최고입니다.
컷! 째깍이 형, 피오제이 코일매트에서 광고가 들어왔잖아. 내가 이거 이 주 동안 써봤거든. 오늘 우리가 장점을 잘 어필해 봅시다. 색상 보세요. 아, 되게 고급스러워요. 시트 색상과 깔맞춤으로 브라운 컬러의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를 깔았습니다. 피오제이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와 순정 매트인데요. 두께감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사이즈 차이예요. 순정 매트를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여러분들 차이를 한번 보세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많이 나죠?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서 차종별 맞춤으로 국내에서 제작하기 때문에 일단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순정 매트와는 전혀 다르죠. 구석구석 빈틈이 없는 확장형으로 제작이 돼서 핏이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어때요? 드레스업 효과가 느껴지신가요? 피오제이에서는 이십 밀리미터 두께의 코일 매트도 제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요. 푹신푹신한 느낌의 편안함을 원하시면 이십 밀리미터 두께의 코일 매트를 추천드리고요. 순정 두께와 같은 슬림핏을 원하시면 저처럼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멋진 카매트를 정말 예, 제공해 주셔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 새끼 뭐야?
여러분들 매트 구매하실 때 색상 선택도 중요하시잖아요. 피오제이에서는 다양한 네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보시고 있는 컬러는 제가 선택한 브라운입니다. 무게감 있는 블랙 컬러와 편안한 느낌의 그레이, 그리고 스포티한 레드 컬러까지 취향대로 선택하세요.
째깍이 형, 여기 뒷면 봐보자. 이 면이 되게 거칠거칠하거든.
어, 어,
이 non-slip 패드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바닥과 딱 밀착이 돼요.
밀리지 않는다는 거야?
그렇지. 형 생각해봐.
어,
운전할 때 막 매트 밀리면 짜증나 안 나?
짜증나겠지.
그치?
아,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형 피오제이 코일매트 선택하라고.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 드라이빙이 될 거야.
밀리지 않는다는 거야?
형, 여기 엣지형 테두리 마감 처리 한번 봐봐.
음, 음.
엄청 깔끔하지?
어때? 형도 쓰고 싶지 않아?
어우, 나도 뭐, 어이구, 괜찮대.
하나 사줘?
순정 매트의 단점이 먼지를 포집하는 능력이었기 때문에 에어컨이나 히터를 틀었을 때 아이들이 흘린 각종 과자 부스러기 그리고 먼지들 이런 것들이 다 날려가지고 결국은 우리 호흡기로 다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건강에도 당연히 안 좋겠죠. 우리 아이들만 하더라도 차에서 음료수를 많이 마시거든요. 맨날 음료수를 그렇게 흘려. 그러면 그 흘린 음료수가 먼지와 혼합돼가지고 굉장히 불쾌한 냄새들이 납니다.
얜 신내가 나냐 신내가. 개밥 썩는 냄새나 썩는.
하지만 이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는 어떨까요? 고밀도 소재의 강력한 먼지 포집력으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제가 과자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음,
이것이 흙먼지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과자가 다 부서져서 부스러기가 되었네요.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에도 똑같이 과자를 놓고 째깍이 형 시원하게 밟아봐.
음.
자, 과자 흙먼지라고 합시다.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
아니, 너무 세게 밟았어.
해지간이 해지 해지간이.
자, 순정 매트부터 털어볼게요.
아이고, 이게 뭐야. 안 털려.
그대로 남아있네?
그냥 남아있어요, 이게.
<laughs>
아, 물 청소해야겠네.
그래요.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입니다.
어, 다 털었어요.
오, 오, 정말 깨끗합니다.
째깍이 어때요? 여기 봐세요. 비교해보세요.
오, 정말 깨끗해. 차이가 확연히 나네.
순정 매트는 이거, 이거 물
오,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청소해야 됩니다. 근데 깨끗해졌어요.
이야, 정말 피오제이 하이매트로, 코일 매트로 사고 싶다.
보세요. 이런 차이점이 피오제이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입니다.
어, 피오제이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 오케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형, 내가 이거 물을 뿌려봤거든?
음,
어때? 물을 다 먹어버리지, 얘가.
어, 어, 먹어버려.
근데 이거 마르면서 먼지 날리고 정말 힘들어요.
음, 음,
넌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에 물을 똑같이 뿌려볼게.
음, 음.
가까이 와. 어, 가까이 와. 더. 이렇게 비춰봐. 와, 이 발수 봐봐.
우와,
그냥 물이 다 털려버려.
와, 좋다.
보세요. 물기 하나도 없어졌어.
어, 비교가 되네.
야, 정말 좋다.
어우, good.
되게 편해.
어,
되게 뽀송뽀송해졌어요, 벌써.
와, 최고다.
<laughs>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고 관리가 굉장히 쉽다는 거죠.
이야, 멋지네. 어? 정말 장착도 잘 되고.
째깍이 형, 우리가 장점 하나를 빼먹었다.
뭐요?
내가 차를 여러 대 바꿔봤잖아. 그래서 나 사실 코일매트 많이 써봤거든. 시간이 좀 지나면 오염 변색이 되더라고. 근데 이 피오제이 코일매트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가지고 오염 변색이 안 된대. 그리고 차 안에서 담뱃불 같은 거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잖아. 하지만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나연성 소재로 만들어져서 화재 위험이 없습니다.
그치, 어.
국산차, 수입차 어떤 차종이든 다 제작이 가능하니깐요. 꼭 이 싼타페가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 오너분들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마일유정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MX5 차량만이 아닌 다른 국산 차종, 수입 차종 오너분들도 할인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당연히 무료 배송! 지금 구독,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클릭해주세요.
진행시켜.
지금까지 저는 스마일 유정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째깍이 형, 우리 피오제이로 사행시 한번 가자.
피, 피곤해, 발이, 오늘 매트를 구매했어요.
오, 제,
제품이 끝내줍니다.
이.
이제 코일 매트는 피오제이로 화이팅!